야, 우리 학교 지금 50주년 기념 서포터즈 모집하고 있거든. 야, 관심 있으면 꼭 해라 이거.
오, 야.
야, 우리 학교가 벌써 50주년이야?
오, 야. 야, 엄마한테 알려줘야겠다.
대박.
이건 뭐야? 야, 공룡 멸종했다고 했다.
여자 한 명, 남자 한 명이 한 팀? 누구랑 하지?
너 나랑 팀해.
저기, 나랑 팀할래?
야, 이거 참여 조건이 학교 역사를 잘 아는 거래.
야, 우리 학교 이런 것도 있었어?
1967년 학교법인 제1학원 개교, 1970년 제1고등학교 개교.
2001년에 강원사대부고로 교명이 변경되었어.
지금까지 이 학교에서 18,324명이 졸업했어.
오디션 얼마 안 남았어. 빨리 하자.
아이씨. 야, 이거 무조건 이겨.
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야? 아무런 보상도 없잖아.
우리 학교를 위한 일이잖아. 내가 꼭 하고 싶어. 우리 학교 생각보다 더 좋은 학교인 것 같아.
오디션 시작하겠습니다.
내가 할 거야. 강원사대부고 서포터즈.
하나, 둘, 셋, 셋!
저희 강원 사대부고의 역사를 알 수 있는 뜻깊은 영화인 것 같고요.
강원사대부고 반세기 역사가 아름다웠던 만큼 앞으로의 반세기 역사도 아름답게 바라고요.
사대부고인으로서 자랑스러운 해인 것 같습니다.
50주년인 올해 학교에 다닐 수 있는 것이 정말 행복해요.
사대부고 정말
히트라리!
강원사대부고 사랑합니다!